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일단 안타까운 참사에 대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은 K드라마 산업의 교훈에 대한 징고이, 필리핀은 현지 영화를 홍보하기 위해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란 제목의 필리핀 CNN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 이슈를 전해드렸는데 필리핀 상원의원이 K드라마 방영금지 법안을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으로 필리핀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가 이 발언으로 얼마나 많은 공격을 받았는지 CNN과의 인터뷰에서 완전 꼬리를 내리는 발언을 하며 태세 전환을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필리핀에서 한국 드라마를 금지하는 아이디어로 떠들썩하게 한 후 징고이 에스트라다 상원의원은 대신 현지 양질의 드라마 제작을 늘리라는 몇 가지 권장사항을 제시합니다. 에스트라다는 목요일 CNN 필리핀과의 인터뷰에서 K드라마를 금지하는 어떤 조치도 취할 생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에스트라다는 나는 그것을 추진할 계획이 없으며 K드라마를 금지하는 결의안을 제출할 계획도 없습니다라고 확인했습니다. 나에게 가장 먼저 화를 내는 사람은 어머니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K드라마의 열렬한 팬이기 때문입니다. 상원의원 에스트라다는 K드라마의 에피소드를 본 적이 없다고 시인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필리핀 청중의 지지를 얻지 못한 일부 필리핀 드라마의 품질이 낮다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부분적으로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의원은 수요일 상원 청문회에서 필리핀 영화개발위원회의 예산 제한에 대해 필리핀 예술가들이 그들의 작품에 대한 많은 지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K드라마에 대한 금지를 제한하는 것을 고려했다고 말한 것에 대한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필리핀 연예계의 많은 사람들이 팬데믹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절망감이라고 말했을 뿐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에스트라다는 블로그 게시물을 인용해 외국 영화의 스크린 쿼터를 부과하고 국제영화제를 개최하는 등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보호하는 방식을 열거했습니다. 그러나 에스트라다는 양질의 영화를 제작하는 감독과 예술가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해 예산을 늘리는 것을 개인적으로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마도 우리는 개선해야 할 엔터테인먼트 산업이라고 지적하며 우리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특히 정부와 민간 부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지원이 필요합니다라고 덧붙입니다. 2023년 국가지출 프로그램은 필리핀 영화개발위원회에 대한 약 69억 원의 예산은 턱없이 적습니다. 기관이 제안한 2023년 예산은 여전히 상원 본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이 이슈에 대한 필리핀 반응입니다. 누가 징고이 연기를 편집해서 한국인들에게 공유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를 더 부끄럽게 만들고 싶습니까? 이 글 자체가 이미 부끄럽다.
필리핀 드라마는 품질이 낮지 않습니다. K드라마가 고품질일 뿐입니다. K드라마가 강하기 때문에 필리핀 드라마는 약해집니다. 필리핀 돈 가치가 약하다고 필리핀이 약하지는 않습니다. K드라마 팬으로서 K드라마를 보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들의 드라마는 고품질이 아니라 높은 생산성을 보입니다. K드라마는 이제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와 거의 맞붙을 수 있습니다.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는 일반적으로 쇠퇴하고 있지만 여전히 인상적입니다. 필리핀 드라마는 장비, 카메라 등의 경우 고품질이지만 다른 모든 항목에서는 품질이 낮습니다. 진고이가 하는 일은 중국 본토가 자신들만의 대중문화를 창조하려는 시도를 떠올리게 합니다. 일본, 한국, 대만에 가려질 뿐입니다. 중국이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실제로 돌파구를 만드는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상했습니다. 검열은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중국 연예계는 정체성을 상실하고 한국 연예계를 모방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금 자랑할 수 있는 유일한 소프트파워는 비디오 게임과 일부 책과 애니메이션입니다. 특히 원신의 돌파구와 함께. 근데 이런 제품들도 검열과 이상한 민족주의 때문에 죽어가고 있어요. 중국산 SF 블록버스터인 넷플릭스의 유랑지구를 기억하시나요? 7억 달러의 수익 중 대부분은 중국 관객들에게서 나왔습니다. 다른 나라 팬들의 평은 스토리가 너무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입니다. 물리학자는 유랑지구를 보느니 차라리 아마게돈을 다시 보는 것이 낫다고 비웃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넷플릭스, 프라임비디오, 히보맥스, 위티비, 라쿠텐비키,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그들이 정말로 K드라마 금지를 추진한다면 나는 파라마운트와 훌루까지 더 볼 것 같습니다. 그의 무능한 멍청한 진술에 대한 금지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 발언은 당신이 표를 잃는 방법입니다. 진고이 에스트라다, 정당한 문제에 대한 정당한 해결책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하지만 나는 당신의 IQ가 당신이 실제로 그렇게 할 만큼 충분히 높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한국의 놀라운 성공은 조국에 대한 사랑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배울 것이 많다. 그들로부터 오락을 금지합니다. 뭔 개소리야. 대신 진고이를 금지할 수 있습니까?
당신이 그곳에 있는 동안 서양 영화와 TV쇼도 금지하십시오. 나는 K드라마를 좋아하지 않지만 이것은 단지 웃기다. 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사람들은 여전히 온라인 드라마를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도 K드라마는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중국, 일본 등의 드라마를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응답하라 1988, 궁, 25, 21 등과 같은 최고의 걸작을 볼 수 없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필리핀이 북한이 되다. 왜 거기서 멈춰? 왜 그들은 할리우드나 영국과 같은 서양 영화와 쇼를 금지하지 않습니까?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필리핀의 K드라마가 뿌리 깊게 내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하나의 해프닝 같습니다. 대단한 것이 이 발언에 정말 엄청난 비난이 쏟아져 필리핀 상원의원이 그냥 묵사발이 되었다는 것이죠. 문화란 흐름입니다. 그 흐름을 막으려고 저항한다면 그 문화에 휩쓸려 역풍이 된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